Bonjour et bienvenue sur mon YouTube one spoon french point com. 안녕하세요, 니콜라입니다. 제가 학생들에게 영어를 가르칠 때 가장 먼저 가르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숫자와 요일인데요. 요일은 계속 반복되는 것이기 때문에 음, 연습하기에도 쉽고요. 그리고 매일매일 사용되는 것이기 때문에 음, 꼭 알아둘 필요가 있거든요. 프랑스어에서도 역시 요일을 배우는 게 중요한데요. 오늘은 그래서 Les jours de la semaine, 음, 요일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정과 함께 음, 각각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한번 익혀볼까요? 먼저 월요일은 lundi 라고 이야기합니다. Lundi, lundi. 약간 아 발음에 가까운데요. 따라해보세요. Lundi. 화요일은 mardi, mardi, mardi 라고 합니다. 수요일은 발음이 제일 어려울 수 있는데요. 에 발음이 두 개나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에흐는 약간 기역 발음에 가깝게 소리가 나고요. 두 번째 에흐는 약간 바람 소리, 흐에 가까운 소리가 납니다. Mercredi, mercredi. 다시 한번 mercredi. 발음하기 좀 어렵죠? 그래도 한번 여러 번 따라서 연습해 보세요. Mercredi. 자, 목요일은 jeudi, jeudi 라고 발음하는데요. 우리말의 죄랑은 약간 발음이 다른데, 우리말에서 죄라고 발음할 때는 입모양이 처음에 오에서 에로 바뀌잖아요. 그런데 프랑스어에서는 입모양이 바뀌어서는 안 되고요. 오의 입모양을 하면서 동시에 에 발음을 하면 입모양이 변하지 않거든요. 그러면서 je라고 발음을 합니다. Jeudi, jeudi. 자, 우리가 제일 기다리는 금요일은요. Vendredi, vendredi. 다시 한번 vendredi. 토요일은 음, 왠지 가수 이름이 생각나요. Samedi, samedi.
월요일이 걱정되는 일요일은요. 아마 귀에 익숙하실 수도 있는데 예전에 같은 이름의 어, 패션 브랜드도 있었거든요. Dimanche, dimanche. 이때 dimanche 할 때 망이 약간 어에 가까운 발음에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Dimanche, dimanche. 자, 지금부터는 요일과 관련된 문장 표현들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말 인사인데요. 즐거운 주말 보내요 라고 이야기할 때는 영어에는 weekend를 그대로 차용해가지고 사용하는데요. 발음은 조금 달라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Bon week-end, bon week-end. 무슨 요일이에요? 자, 여긴 세 가지 표현이 있는데요. 음, 세 가지를 다 배워보도록 할게요. Nous sommes quel jour? Nous sommes quel jour? 자, 영어에는 비인칭 주어라고 해서 요일을 이야기할 때 it is 이렇게 뭐 it is Sunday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프랑스어에서는 이렇게 일 인칭 복수형인 nous를 이용을 해요. 그래서 nous sommes quel jour? Nous sommes quel jour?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또는 Quel jour est-il aujourd'hui? Quel jour est-il aujourd'hui? 또는 On est quel jour? On est quel jour? 자, 이 중에 어떤 표현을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세 가지 표현을 따라해 볼게요. Quel jour est-il aujourd'hui? Quel jour est-il aujourd'hui? Nous sommes quel jour? Nous sommes quel jour? On est quel jour? 오늘은 목요일이야. C'est jeudi. C'est jeudi. 역시 nous를 사용해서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Nous sommes jeudi. Nous sommes jeudi. On est jeudi. On est jeudi. 우리 일요일에 영화 보러 가자. 자, 영어와 같이 뭐 전치사 on을 사용한다거나 뭐 in을 사용한다거나 그런 전치사와 사용하지 않고요. 그냥 요일만 이렇게 뒤에 붙이면 돼요. 그래서 On va au cinéma dimanche. On va au cinéma dimanche.
나는 토요일마다 도서관에 가. 이때 토요일마다에 해당되는 표현이 바로 어, 정관사 le를 앞에다 붙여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Je vais à la bibliothèque le samedi. Je vais à la bibliothèque le samedi. 또는 le samedi 대신에 tous les samedis라고 이야기하기도 하는데요. Je vais à la bibliothèque tous les samedis. Je vais à la bibliothèque tous les samedis. 우리 금요일 저녁 같이 먹을까? 이때 금요일 뒤에 음, 저녁이라는 표현을 바로 붙여서 사용하시면 돼요. On va dîner ensemble vendredi soir. On va dîner ensemble vendredi soir. 마찬가지로 어, 무슨 요일 아침이라고 얘기할 때 matin이라는 표현을 뒤에다 붙이면 되거든요. 그녀는 월요일 아침에 요가를 해. Elle fait du yoga lundi matin. Elle fait du yoga lundi matin. 자, 그럼 다시 한번 요일 표현을 반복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월요일이요. Lundi, lundi. 화요일은요? Mardi, mardi. 수요일, mercredi, mercredi. 목요일은요? Jeudi, jeudi. 금요일은요? Vendredi, vendredi. 토요일, samedi, samedi. 마지막 일요일은요? Dimanche, dimanche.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u revoir. Merci.